응.
너 오늘 이거 9시 반 촬영되는 거야.
아, 진짜?
어.
밴쿠버 가신대?
응. 뭐 혹시 먹으면?
우와, 빵도 있네. 아, 커피 냄새 좋다.
응.
스시도 있고. 스콘만 먹어봤어?
어, 난 스콘만 먹었어. 근데 다른 것도 다 맛있을 것 같긴 해.
그니까.
No sé si tiene cash. Ya, pe.
Ve, camina, güey.
Ya va.
40 minutos.
Ya, pe, ya va.
차라리 놀이공원이었으면은 눈치 게임이라도 성공했을 텐데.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신기하다. 여기 맨날 버스 타고 지나만 가봤지.
어, 이렇게 이런 데가 있는 거야.
생각보다 커서 또 놀라워.
어, 오, 대박.
너무 예쁜데? 아울렛 아니고 박물관 같아.
어, 박물관.
여기도 되게 깔끔하다. 어, 뭐야. 이런 거 완전 한국 스타일 아니야?
어, 야, 이거 진짜 귀엽다. 아, 너무 내 취향인데?
얼마야? 24불?
어, 나쁘지 않은데?
아니, 근데 진짜 귀엽다. 이런 거 찾기 힘든데, 여기서.
진짜, 진짜. 이런 디자인 찾기 쉽지 않은데?
여기 약간 한국 스타일 같아.
어, 진짜, 진짜.
슬리퍼도 이런 거 진짜 없는데, 여기.
맞아. 진짜.
너무 귀엽다, 근데.
우와. 아, 저 초록색 뭐야?
그럼.
진짜 귀엽다.
가격 나쁘지 않은데 캐나다 치고? 절대 살 건 아니지만 왠지 써보고 싶게 생겼는데.
생활을 즐기다.
혹시 made in Korea야?
봐야겠어, 봐야 될 것 같아. 한국은 왠지 이런 거 안 만들 것 같은데? 그치? 어딘지 모르겠어. 귀엽다.
그러니까 약간 여기서 들고 다니면 간지인데?
그럼 나름, 어, 맞아. <laughs> 한국에서 못 들고 다닐 것 같아. 나름 귀여워.
이거는 74.99. 이거는 60. 귀엽군요. 닫히면 잠기나 봐. 초코 같은 거 시켜서 나눠 먹을.
감자튀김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와, 진짜 맛있다.
그니까. 예상 안 했는데, 기대 안 했는데.
찍어야겠어.
음.
맛있어서.
소세지가 맛있다. 그러고 보니까 아직 룰루레몬을 못 갔다. <laughs> 이미 너무 맛있었는데.
아, 돈도 없어, 이제.
근데 여기 룰루 세일하는 거는 좀 상품이 별로고 할인이 그렇게 안 들어간다고 하긴 하더라.
음, 음, 음.
그냥 한번 쓱 보자. 근데 난 약간 타미에서 우리 둘 다 그렇게 폭주할 줄 몰랐어.
맞아, 맞아. 근데 싸가지고.
음. 근데 세일 폭이 제일 크기도 했고, 그리고 옷이 생각보다 퀄이 괜찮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여기 와서 옷 사고 싶어도 예쁜 것도 없고.
응, 맞아. 여기서는 차라리 브랜드 옷이 나은 것 같아.
응, 응, 응.
한국에서는 오히려 보세를 더 많이 샀었고, 여기 와서 약간 비싼 옷만 사는 것 같아.
응, 응. 맞아, 맞아.
그러고 보니까.
응.
씁쓸하다.
아, 맛있겠다.
거품 장난 아니야.
큰 맘 먹고 가야 되죠. 술 사러 가려면.
예.
근처 없어서.
무겁고 이래가지고 선물이 있어야 돼.
맞아. 그럴 것 같아.
애들이 조금 와일드해가지고 애가 좀 힘들어했었는데 그런 얘기가 생기니까 엄마가 이제 여긴 아니야.
응, 응. 어머, 혼자 안 왔다. 응.
캐나다는 아니야. 원래 가고 싶었던 데가 노르웨이인데 너무 맛있겠다. 이 시간에 카페 오는 게 너무 행복해요. 진짜 맛있다.
지영쌤 귀인 갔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필 엄청 했다는데 어? 지금 받는 건가? 아직 아닌 것 같아.
몇 시에 나가요?
10시야.
아, 감사합니다.
어머, 10시야. 안 팔더라고, 이걸?
나도 못 봤어.
그지? 이거 진짜 없어.
어.
이걸 사야 돼.
김밥, 순대 이런 거.
아, 한남 김밥 맛있는데.
58. 문 닫을 때랑.
참.
Sorry?
Thank you.
맛있겠다.
이게 재료 추가한 거에 따라서 색이 좀 다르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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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아, 진짜?
식감이 좋아.
음,
내가 좋아하는.
맛있어.
아, 행복해.
우동 먹어봐. 우동 너무 맛있어.
어. 음, 음.
맛있지?
왜 이렇게 맛있어?
초코가 맛있네.
음. 귀엽다. 저 화분도 너무 귀엽다.
뭐야, 이거 밥이야? 빙수인가?
블루베리 얹은.
그지? <laughs>
알았어. 얘 좀 봐, 스피커 좀 봐.
키링은 소장가치 있어, 내가 볼 땐.
음.
이거는
종류가 안 나. 데려갈 수도 있잖아. 그지?
집에 반려견도 없는데
잠깐 내 통장 좀 한번 볼게. <laughs> 내 통장 좀 먼저 확인하고.
내려놓기 10초 전인가요? <laughs> 너무 귀엽다. 얼굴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아니, 너무 디테일이 잘 살아있어.
약간 알파카랑 고양이 사이 같아.
그지, 그지?
<laughs> 꼬리 빵실한 거 봐.
내가 돈을 언제 이렇게 많이 썼지?
그럴 리 없어. 그럴 수 없어.
자리가 여기가 끝인 거지.
자리가 없나? 어, 가시나? 헉, 이거 미쳤다.
진짜 너무 행복해. 나 잘 못 자르긴 하는데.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열심히 노력은 해볼게.
힘겨운 단면.
아, 단면을 짠 하고 보여주고 싶은데. 아,
훔쳐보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짜잔.
혹시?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거 보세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씹히지 않나요?
아이스크림만 먹을까요?
혹시 이건 아이스크림 그릇인가요?
네. 네. 맛있게 뻥튀기 아이스크림처럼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그 냉동 상태 그대로인 거예요? <laughs>
오, 맛있네.
아이스크림 받침이 <laughs> 이중으로 해오셨네요.
받침이. 어머, 나 이건 처음이야, 이런 적.
왜 안 녹았지, 근데?
어머, 뭐야, 이거? 웬일이야. 아니, 이 정도 색깔 나왔으면 보통 됐거든? 희한하네.
좀 더 빵빵 얼었었나?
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근데 이거 스킵 어떻게 해?
스킵? 그냥 오케이 누르면 돼.
<laughs> 아, 진짜 나 스킵 못해가지고 광고 다 보고 있었어.
오케이.
짠.
너 짠이야? 짠. 아, 떼야 돼?
어, 이거 마셔봐. 향 좋다.
그래?
괜찮은데? 어. 괜찮지?
괜찮은데?
Good. 신기하다. 언니 이거 하나 덜어봐.
시작할게요.
예? 오, 오, 성공. 아, 이번에 밴쿠버 놀러 온 거 찍어가지고 편집할라 했는데 약간 너무 날린 부분이 많아. 신나가지고.
아, 아니야. 그것도 어떻게 있는 거라도 올리면은,
맞아, 맞아. 조각조각이라도. 이게 다 추억이라고.
그럼 내 와플도 꼭 올려줘. 음, 음,
음, 음.
맛있다.
아, 여기 진짜 이게 삼겹살이네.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통삼겹살.
음. 아, 좋은데 테이블이 너무 좁아요. <laughs> 아니, 그릇이 커, 그리고.
너무 좁아요. 음,
맞나, 맞나.
얘는 버려짐.
먹어야 되는데 생크림 녹고 있어.
에? 기대돼. 에스프레소 휘. 음, 뭐 하나 했어. 근데 나는 이거는 나도 이게 더 맛있어.
응. 그래?
너는?
음, 같이 먹어야 되는 것 같아, 이제 반찬. <laughs>
음, 약간 이런 색.
제품명이 뭔가요?
페리페라 잉크 에리 벨벳 27입니다.
그 언니 톤이랑 안 맞아?
아니 그냥 나는 발랐을 때 약간 색깔이 진한 걸 원하는데 얘는 그래서 약간 좀 실망.
연하구나, 조금.
와, 코코테일이다.
내 퍼프. 퍼펙트 휘프 이거 일본에서 한창 이거 한국에서 유행할 때 있었는데.
한 10년 전에.
맞아, 맞아.
나도 이거 5개 사갖고 왔잖아.
그 파랑색이 제일 유명하지 않나?
세상에. 그러니까 그래서 없다. 내가 여기 이거 같은데 약간?
아, 그러네, 그러네. 어, 이거 스킨푸드 패드다. 도토리 패드, 에이콘.
좋아?
모르겠어. 근데 이거 당근 패드가 유명하지 않나? 스킨푸드?
아 맞아. 당근은 들어본 나 도토리는 처음 들어봤어. 재밌네.
재밌는 것 같네. 나 여기 화장품 구역 처음 해봐. 당연히 비쌀 줄 알고 안 봤거든?
화장품 재밌어 여기. 팩도 있다 팩.
팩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다.
나도 오래됐어. 여기 마스크팩 비싸다고 한국에서 꼭 쟁여오라고 하잖아. 근데 진짜 있을 건 다 있네.
맞아.
메디힐 이런 거.
돈만 있으면은 괜찮아.
맞아. 돈만 있으면 진짜 괜찮아.
어, 돈이 없어서
너무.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네요.
집에 가기 싫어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이거 처음 봐, 실제로.
<laughs> 나도 처음 봐. 이거 한국에서도 구하기 힘든 거 아니야? 아, 지금은 아닌가?
이제는 괜찮지 않을까? 그런가? 와, 이렇게 커. 손가락이 한 9개는 있어야겠다. 아, 군고구마 냄새 진짜 좋다.
냄새 진짜 미쳤다.
완전 벌써 이거 꿀고구마야.
<laughs> 겨울 아닌데도. 이거 맛있는데, NB 사과.
MB?
어, 내가 먹어본 사과 중에 얘가 제일 한국 사과 같아.
아, 진짜?
응. 아삭아삭하고 달아.
오, USA야.
어, 맞아. 여기 다 USA일걸?
아,
사과 사갈까?
신기하다. 레드 딜리셔스. 너도 사과래.
이거 별로 맛없어.
아, 그래?
약간 이렇게 빨갈수록 맛이 없더라고. 헉, 팽이버섯 사갈까? 팽이버섯.
필요, 필요하면 그냥 살만.
나 팽이버섯 좋아하는데,
이게 되게 3달러래.
어, 썩었어.
그래?
썩은 거 아니야?
어머, 얘는 안 되겠다.
팽이버섯 뭐지? 거기에 하나에 거의 3불인가?
아, 저거
근데 한인마트가 라면이 종류가 많긴 한데 싼 건 월마트가 제일 싸.
비싸. 그러니까.
이거 신기하다. 짜글면.
고깃집 된장찌개, 헐.
신메뉴인가 봐.
그 맛이 날까? 나 이거 싫어. 신라면 볶음면.
어때?
비추합니다.
나 안 먹어봤어.
그럼 드시지 마세요. 여름에 이거 삶아서 얼음 좀 넣어서 탁 섞어서 먹어야 돼.
아, 맞아. 삼겹살이다. 대패 삼겹살이랑 먹으면 맛있는데.
야, 막, 우와.
어, 여기도 냉동김밥 파네?
야, 홍진경 더만두 처음 본다. 우와.
냉동김밥 미국에서 완전 붐이었잖아.
어머, 여긴 9달러네.
조금 비싸다.
아, 근데 미국에서도 8달러야.
아, 밑달리니까 더 비싸겠네.
어, 어.
어, 밤만주.
몇 개 입이지?
12개? 10개, 10개.
10개? 괜찮다. 하지만 아직 만두가 남아있어.
단무지.
저번에
나 전에 이거 사가서 진짜 잘 먹었는데.
공유가 하나 해. 떡강정도 있다. 이거 뭐야? 신기하다. 야, 뭐야? 방망이잖아, 그냥.
<laughs> 근데 싸.
어, 메이 28까지?
저는 꼬들 단무지로.
쌈무? 하나 사볼까?
나도 하나 사볼까?
그럼 두 개 꺼낸다.
어, 좋아.
May 1st까지네.
그니까 이거는 바로 먹어야겠다.
집 가자마자 먹어야겠는데? <laughs>
<laughs> 오랜만이군, 단탄 도서관.
아, 근데 뭔가 나는 이상한 음식 냄새.
예! 이건가요?
여기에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고요.
네, 어떻게 제조하는 거죠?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좋아하는 이 유즈 블루베리 레모네이드 슬러시.
아, 이게 최애신가요?
네. 근데
옆에도 맛있겠다. Tropical Passion Fruits.
저는 이런 맛 싫어하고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컵을 꼽아요.
일단 컵을 씻습니다.
네. 작은 컵이 얼마죠?
여기에 써 있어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볼게요.
네. 우와.
여기서 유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네.
여기는 이만큼의 공간을 확보한 걸 알 수 있죠.
아. 네. 빨대가 거의 몸통 2배인데? <laughs>
이렇게
네. 오. 빨대가 굉장히 길어요. <laughs> 자, 이제 계산을 하러 가면 되나요?
마무리하겠습니다. 티슈 얻어냈고요.